주장으로서 마지막 정기전이었는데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그동안 너무 열심히 준비해왔고 우리 감독 코치님도 너무 열심히 해주셨고 선수단도 너무 잘 따라와줬고 저희 노력한 만큼 오늘 뭐 힘들고 재밌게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.
작년의 결과 때문에 부담감도 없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보완하고 어떤 마인드로 정기전을 준비하시는지.
어, 일단 작년에 뭐 패배했지만 저희는 그냥 그거 많이 신경 쓰지 않고 저희 새롭게 준비한 거 뭐 전술적인 거나 저희 선수단끼리 준비한 거 열심히 그것만 하려고 노력했고 그거 덕분에 그냥 저희 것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승리하게 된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정기전인 만큼 정말 많은 학우분들이 응원하러 와주셨는데 학우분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학우분들 또 학기 중에 힘들게 또 와주셔서 또 열띤 응원, 또 연세대학교한테 지지 않고 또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저희도 힘 받고 게임 재밌게 임할 수 있었고 또 앞으로도 내년 후년 계속 저희 아이스하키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재밌는 경기 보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